아, 오셨네.
와.
어머나.
와.
앉으세요, 앉으세요.
플레이리스트 만들어 왔습니다.
플레이리스트 만들어 왔습니다.
환영합니다. 야, 봐봐. 정확하게 외워서.
정직하게 예, 정해진 룰대로 하네.
앉으세요.
네, 안녕하세요. 근데 플레이리스트 만들어 왔습니다.
19학년 수능에서 만점을 받은 연세대학교 의대 재학 중인 김수성이라고 합니다.
20학년도 수능에서 만점을 받았고 서울대학교 경영대학에 재학 중인 손수환이라고 합니다.
가장 최근 21학년도 수능에서 만점을 받은 용인 외대부고 재학 중인 지금 졸업했죠? 김지훈이라고 합니다.
우리 지금 뭐 몇 회 되진 않았지만 가장 최연소 게스트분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러니까 3년 동안 19년부터 21년까지 이제 수능 만점자 세 분을 저희가 한 자리에 모셨어요.
자, 이제 이분들에게 궁금한 점, 정말 우리랑 다른 세상을 살아왔던.
달라요, 많이 달라요. 예.
자, 212019잖아요. 제일 어려웠던 수능은 세 분 중에 누구예요?
저였.
그러니까
그 어려운 걸 해냈구나.
제일 어려웠는데 만점 받았어.
니네랑 나랑 약간 만점 수준이 달라.
그때 19년도에 만점자가
몇 명 안
9명이었는데 그때 국어 난이도가 좀 많이 높아서.
네. 아, 그래도 9명.
아, 네. 오히려 만점자 같은 경우에는 이쪽이 6명밖에 없어서.
오, 진짜?
6명.
그래서 더 어렵나 했는데 제가 풀어보니까.
풀어봤어요? 어때요? 만점 나왔어요?
제가 전 과목을 풀진 않았는데 수학은 한 5, 6분 만에 풀었어요.
와. 굳이 합격했는데 왜 풀어봐 그거를.
근데 과외를 해야 되니까.
우리하고 삶이 다르다.
그러니까.
우리는 평생 한 번만 볼 걸로. <laughs> 본인 시험을 딱 보고 나서 만점이다. 이런 느낌이 왔어요? 아니면
마지막까지 딱 풀고 나서?
저는 일단 국어 첫 문제를 못 풀었어요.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1번.
네, 1번을 못 풀었어요. 7문제를 딱 풀었는데 그중에 4문제를 아예 못 풀었어요. 그래서 찍고 왔어요.
근데 그게 다 맞은 거야?
아니요. 그거를 찍고 8번부터 이제 45문제라서 45번까지 정말 정말 빡세게 열심히 풀어서 시간이 10분이 남아서 그 10분 동안 그 7문제를 다시 풀었어요.
풀었구나.
그래서 잘 봤는데 결국에는 이게 멘탈 싸움인데 어쨌든 1번을 못 풀었으니까.
근데 그때 약간 좀 네, 많이
불안하지.
그냥 딱 1번 딱 막혔는데 옆에 착 넘기고 착 넘기고 내가 제일 늦는 게 그냥 느껴지는 거야.
어머나 어머나.
그래서 아, 넘기자. 이거는 답이 없다 하고 8번부터 진짜 그때부터 사실 기억이 없어요. 그래서 문제를 어떻게 풀었는지 기억이 없어요.
어머나 어머나 어머나. 공부하다 기억이 없대. 배운 적 있어? 우리는 술 먹고만 그러지 않아?
저한테까지 그러는 건 아니에요.
어릴 때부터 흔히 말하는 공부의 재능이 있었는지.
아, 지금 정말 모든 학부형들이 귀를 이러고 있을 거야,
다, 응.
그러니까요.
지금.
집중돼 있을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 지금
그렇게 재미있다고 느낀 적은 없는 것 같아요.
공부가
대신에 궁금한 게 생기면 좀 알아보려는 호기심은 좀 있었던 것 같고.
초등학교는 성적 없잖아요, 요즘. 그럼 중학교 때부터는 전교 1등 계속?
네네네. 아니요. 전교 1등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어머나.
와, 그래?
그러면 성적이.
전교 1등은 못 해봤는데 전국 1등은 한 거죠.
그러니까. <laughs> 제일 좋았던 성적이 몇 등까지 해봤어요?
뭐 이제 수능을 제외를 하면은 제일 높았던 건 6등 정도였던 것 같아요.
학교 다닐 때?
그러면 이 학교 전교 1등이 제일 지훈이가 만점이라고?
학교에서 많이 놀랬겠는데?
막 이런 이거 있었겠는데?
아니, 학교에서 많이 놀랬겠는데?
저 같은 경우에 사실 중학교 때까지 운동을 했었거든요.
오, 그래?
진짜?
네, 야구를 했었어요.
무슨? 어머나!
제가 그러니까 진짜 취미로서가 아니라 선수가 되려고
어머!
와.
실제로 배우고 했었거든요. 그러다 이제 중3 때 무렵에 제가 그만두고 운동을, 그리고 이제 그때부터 공부를 했었어가지고 그때부터 좀 올린 케이스였어요.
근데 왜 그만둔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 이제 제가 좀 늦게 시작하기도 했고 아무래도 사실 운동이라는 길이 프로에 가기도 너무 어렵고 프로에 가서도 성공하기가 너무 어렵다고 생각을 했어가지고 이제 그때 부모님하고 얘기를 많이 하다가 아, 이거는 이 길은 아닌 것 같다. 길을 바꾸자라고 결론이 나가지고.
공부에 막 매진한 건 한 4년 정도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요.
그렇죠.
네.
예.
이야, 대단한데?
아.
너무 궁금했던 게 저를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 이것처럼 스카이캐슬 선생님처럼 입시 코디네이터가 진짜로 있는지.
그 있을 것 같아.
고급 정보 좀 얘기해줘요.
저 같은 경우는 아예 아무 도움도 사실 못 받았어요.
과외, 학원.
과외는 안 했고요. 학원은 다녔는데 좀 유명하신 분들의 단과 수업 같은 걸 제가 찾아서 들었거든요. 저희 어머님이 사실 제 성적을 수능 보기 전까지는 아예 모르셨어요.
어머나!
네, 아예 모르시고 그냥 제가 하고 싶은 것대로 할 테니까 학원 결제할 카드만 달라 해서.
와.
그러면 대치동?
아, 네. 그 재수할 때부터는 대치동을 갔었고, 네, 반수를 했죠.
아, 재수했어요.
왜 재수했어요?
제가 사실 현역 때 공부하는 것보다 수능을 좀 많이 잘 봤었어요. 현역이라 하면 고등학교 3학년 때.
고3 때 본 거?
그때 수능을 3개를 틀렸거든요. 근데 저 원래 그렇게 잘 보는 애가 아니었어요.
네.
원래 항상 6개, 7개 이렇게씩 틀리고 좀 <laughs> 아니요.
한 과목 아니지?
다 해서.
그렇게 나온 학생이었어서 가지고 제 원래 성적대로 이제 지원을 했다가 수시를 붙어버린 거예요.
어.
근데 이제 제 정시 성적을 쓰지를 못하는 거죠. 3개를 틀렸는데 아무도 몰라주는 거예요.
아, 진짜?
그런데 저는 그래도 그냥 만족하면서 해야지 했는데 제 주변에 있는 애들이 저도 모르는 사이에 이미 소문이 다 도는 거예요. 아, 어?
해야 되나?
반수를 해야 되나? 해가지고 딱 그때부터 책을 사고 그때부터 딱 시작했던 거예요.
아, 놀랍다.
저도 그런 코디는 안 받았고 저는 고등학교 때는 이제 인터넷 강의만 듣고 공부를 했었거든요.
오.
저 그 어머니처럼 저도 저희 어머니가 혼자 냅두는 편이어서 오히려 그거에 따라 조금 더 긴장을 해서 혼자 열심히 하려고 했던 게 컸던 것 같아요.
와. 와, 이제 이렇게 되면 이제 또
놔야 되겠다.
부모가 놔야 돼.
놔야 되겠어.
있어요, 진짜로.
연우야, 엄마 놀 거다, 너 이제. <laughs> 놨다, 이제 오늘.
아, 근데 그 한마디만 하면 여기 모인 사람들은 제가 이런 말을 해서 좀 그렇지만 많이 잘 받은 편이잖아요. 근데 이 정도로 잘 받으려면 그냥 냅둬도 해야 하는 아이인 것 같아요. 네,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
이거 되게 의미 있는 얘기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해.
그래, 그래.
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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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사람들은 오히려 보면
잠깐만. 연우한테 놓는다고 영상 편지 쓰자마자 저 얘기를 하는 <laughs> 연우는 놓으면 안 될 것 같아.
네. 혹시나 해가지고.
알았어요, 알았어요.
모든 부모님들이 아, 내버려두면 애들이 하겠구나라고 생각하면은 착각이라 이거지.
안 된다는 거야.
케바케라는 거지.
그러니까 만점 받을 사람들은 냅둬도 잘하게 된다, 뭐 이런 거네요.
그러네.
근데 그 보니까 대체로 부모님들이 딱히 막 그렇게 막 공부에 대한 압박이 없었네요. 그럼 다 세 분 다 그런 건가요?
네, 좋아요.
네네.
하루 일과가 좀 어떻게 되는지 좀 간략하게 좀 얘기해 드릴 수 있을까요?
그래, 그래.
저는 계획적으로 사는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내가 이날은 공부가 좀 된다 그럼 쭉 하고 하다가도 아 지루하다 하면은 이제 좀 쉬고 오늘은 진짜 아예 안 되겠다 그러면은 잠을 자서 그날을 통째로 날려버린 적도 있어요.
어머나, 어머나.
그러니까 다음날 일찍 일어나겠다 하고.
네.
고등학생 때요?
네, 타임머신처럼 통째로 돌려버리는 거예요.
어머나.
와.
자,
<laughs> 둘이 되게 어이없어 하는데.
얘기해봐요.
그 이윤열이라고 천재 테란 보는 느낌이에요.
이윤열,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는 막 맨날 빌드 연습하고 하루에 14시간씩 하는데 갑자기 자다 일어나서 수능 보고 왔어요 이러면 만점 받는.
그러니까 그 이윤열이라는 분이 어떤 분이냐면 스타크래프트 게이머인데 이분이 그냥 음악 들으면서 게임하고, 그러니까 실제 대회에서도 막 그래서 막 천재라고 막 소문.
그러니까 몸이 가는 대로 했더니 이기고 이러는 사람들.
예, 예.
자, 이제 자기만의 공부 비법을 좀.
저 같은 경우는 좀 계획적인 기질이 되게 강하잖아요.
응?
그래서 스터디 플래너를 정말 정말 중요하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대부분 학생들은 그냥 공부를 나는 오늘 몇 시부터 몇 시까지 했다, 아니면 나는 오늘 이런 것들을 할 거다라고 하는데 저는 좀 많이 계획적인 편이라서 3개월 동안 내가 할 걸 정해놓고, 그다음 한 달 동안 할 걸 정해놓고, 그다음 일주일 동안 할 걸 정해놓은 다음에 하루 계획을 썼어요. 그다음에 그 하루 계획이 10시에 끝나니까 한 20분 정도를 투자해서 그 하루에 내가 오늘 어떤 걸 배웠는지 이렇게 다 적었던 것 같아요. 그 느낌점이 되게 길었어요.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 지금 스터디 플래너란 말 자체가 저희는 생소하거든요.
아, 그냥 다이어리 같은 거.
다이어리처럼 공부 계획을 미리 다.
다이어리인데 그걸
스터디 플래너는 처음 듣지.
저 몰라. 처음 들어요.
나는 아까 좀 스터디 어떤 분들이지? 스터디 플래너.
파티 플래너처럼.
스터디 플래너 어떤 분들이지? 그거 짜주나? 뭐 그런. 아, 그러니까 본인이 짠다는 얘기죠.
네, 제가.
네네.
그리고 저 같은 경우는 앉자마자 공부하는 걸 좀 많이 중요하게 생각을 하는 편인데, 네, 그러니까 루틴 딱 하나 정해서 물통에 물을 채우고 딱 돌아가서 앉자마자 공부를 시작하는 걸.
안 짜 맞아. 그러니까 이래야 돼.
사실 저는 이제 공부를 할 때 아무래도 유혹이 느껴지는 게 너무 많다 보니까 이 스마트폰뿐만 아니라 그냥 여러 가지로 그냥 그래서 방해 요소를 아예 원천 차단을 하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혹시 가져왔어요?
네, 보여주세요.
아, 이게 지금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켜지진 않는데 제가 이거를 고등학교 1학년 4월 달에 샀거든요.
네. 네.
그때부터 이제 고3 때까지 썼던 건데 이제 여기 앞에 제 목표 대학이 있고.
어머나.
대학 쓰고.
네. <laughs> 사진 딱 붙여놓고. 네. 그리고 노래는 MP3로 들었거든요. 그래서 MP3를 가져왔는데.
어머나.
와, 저 언제 거야? 와.
진짜 이거를
어머나.
이거 기자분들이 보통 갖고 다니시는. 아, 그거도 이것도 폰으로 다 바꿨어.
녹음기로 하고 쓰고. 예.
네, 그래서 여기에다가 막 컴퓨터로 해가지고 노래 다운받아가지고 들고 다니고 그래서 아예 완전 방해 요소를 원천 차단하자.
어머나.
그래서 약간 뭐 게임 같은 거에도 일부러 흥미를 안 느끼려고 했고 아예 이제 안 했거든요. 사실 지금은 좀 흥미를 느껴가지고 좀 위기긴 한데. <laughs>
자, 지훈 군의 비법을 좀 볼까요?
저는 이거는 제 정리 노트인데 그냥 단순하게 뭐 인강이나 뭐 이런 걸 듣고서 정리하는 게 아니라 수능 그 기출이 되게 중요하다고 하거든요. 그런 기출을 가지고 제가 느낀 점들, 제가 부족하다고 생각하는 걸 계속 파고들어가지고 예를 들어서 제가 시험을 보면서 자주 틀렸던 게 독서 지문의 전개 방식을 묻는 문제를 자주 틀렸어요. 그러면은 3개년치의 독서 지문을 다 모아서 어떻게 전개되는지 제가 생각을 해보고 종류별로 구분을 해보는 거예요.
어머나.
이런 식으로 구분을 되게 해놨었어요. 그러면은 이제 세 가지 구성 요가사유가 있고 그러면 제가 나중에 글을 읽을 때 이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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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연스럽게 제가 생각했으니까 생각이 더 잘 나요. 그런 게 있어요. 그러면서 약간 혼자서 공부에 대해서 되게 파고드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니 21년도 수능에서 이 얘기를 안 하고 넘어갈 수가 없는데 바로 코로나 있잖아요.
코로나19 여파로 개학이 4차례나 미뤄지면서 12월 3일로 조정됐습니다.
수험생들은 시험이 끝날 때까지 마스크 착용 등 감염 예방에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사실 수능 보러 가기 전에도 굉장히 한 달 동안 이야기가 되게 많았어요. 다들 이 가림막을 사서 이제 문제를 준비해야 된다, 마스크 끼고 항상 공부를 해야 된다 얘기가 많았는데 오히려 저는 그런 걸 안 하려고 했던 편이었어요. 그런 걸 신경 쓰면 혹시나 잘못된 상황이 생겼을 때 당황을 할까 봐 그냥 뭐 그런 대로 그냥 뭐.
<laughs> 마스크 끼고 수능 본다 그래가지고 물론 이제 이런 우등생들 말고 이렇게 다 이렇게 페이퍼 같은 거 만들잖아요.
커닝 페이퍼요?
그래서 <laughs>
그래서 수능 날에 검사를 다 했어요.
아, 했어요? 그러니까 아, 역시.
네, 그러면은 보여달라 그러면 이렇게 보여드리는 거예요. 시계 뒷면까지 다 확인하시더라고요.
아, 그리고 여름에 힘들었을 것 같아.
여름에 에어컨을 못 튼다고 하는 곳들도 있어가지고 왜냐면 공기가 순환되니까.
바람 아니, 우리 수환군도 대학 새내기인데 정말 코로나 때문에 우울했을 것 같아요.
진짜.
네, 수능 끝나고 이제 아 진짜 자유다. 나 이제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다닐 거다. 즐기려던 찰나에 코로나가 딱 터져버린 거니까 뭐 학교에서 갈 수 있는 뭐 MT나 이런 것도 다 못 가고 과 생활도 못 하고 진짜 할 수 있는 걸 다 못 해가지고 진짜 되게 아쉽죠.
이야, 그건 어머나, 어머나.
근데 사실 저는 제가 저 스스로 불쌍하긴 한데 사실 21학번 분들이 저는 되게 대단하다고 봐요. 저희는 약간 즐기지 못해서 아쉬운 거지만 이분들은 이제 진짜 공부를 해야 됐었으니까 그 상황 속에서.
사실 요게 미래기도 하거든요.
아하.
저의 이제 1학년
맞죠?
아하.
미래니까.
<laughs>
그러니까 과 동기, 동아리 다 온라인으로 하는 거잖아요.
너무 안타까워요.
네.
예. 아유, 참.
그러니까. 자, 들어볼까요? 에픽하이의 노래.
갈수록 두려워 뛰고 있지만 뭘 위해서였는지 잊은 두 발과 심장 그저 짐이 되어버린 꿈 두고 달리는 게 내게 유일한 희망. 한 걸음만 더 때라 부추기네. 고개 들었더니 아픈 낭 떨어진대. 뒤를 보니 길게 줄서 많은 기대가 날 지탱하는 척하며 등을 떠미네. 언젠가 찍고 싶었던 맘의 쉼표가 숫자들 사이 뒤엉킨 이상 계산적인 이 세상에 들이미는 손 잡기 싫지만 빈손 대는 게 더 겁이 나.
힘들 때마다 이 노래를 들었나요?
네, 제가 고등학교 1학년 때부터 항상 위안을 받았던 곡이에요.
1등 하는 그 자리가 좀 외로웠나 봐요.
약간 좀 제 입으로 말씀드리기 좀 부끄럽긴 한데 고등학교 내내 약간 좋은 성적을 받았으니까 그거에 대해서 약간 좀 뒤에서 얘기를 하는 게 많더라고요. 얘는 뭐 3등급 이하로는 사람 취급도 안 한다, 대화도 안 한다, 약간 이런 얘기도 있었고, 그리고 이제 제가 뭐 프린트 같은 걸 이제 복도에 다닐 때 이제 보면서 갔거든요.
오, 진짜?
그래서 막 이제 지나가면 쟤 완전 공부 기계다, 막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것도 있었고, 그런 걸 몇 번 듣고 나니까 좀 약간 그거에 더 민감해지더라고요.
그래.
아니, 근데 이 노래에서 어떤 구절이 그렇게 힘이 됐어요?
이제 제가 가장 이제 와닿았던 게 한 걸음만 더 때라 부추기네, 고개를 들었더니 아픈 낭떨어진데
한 걸음만 더 때라부추기네.
아.
뒤를 보니 길게 줄선 많은 기대가 날 지탱하는 척하며 등을
들었더니 아픈 낭 떨어진대. 뒤를 보니 길게 줄
아,
떠미네.
야, 이거 완전히
부담스러웠구나.
네, 이 구절이 사실 선생님들 없었으면 저는 못 버텼는데 어떨 때는 그런 선생님들의 말씀까지도 오히려 더 부담이 될 때도 있었거든요.
여러 가지로.
그래가지고 막 좀만 버텨라, 좀만 있으면 끝난다, 약간 이런 말들도 그때는 약간 조금 부담이 됐을 때도 있었어가지고. 네, 네,
응원조차도.
가사가 되게 신랄하네요. 한 발 더 가라 그러는데 한 발 더 앞은 낭떨어진데 뒤에서 딱 줄 서 있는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하는
떨어진대.
네.
거잖아요. 한 발 더 가라고. 낭떨어진대. 아.